사람은 누구나 나이를 먹지만 그 속도와 모습은 정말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실제보다 10년, 아니 그 이상 젊게 그리고 활기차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일상과 뇌과학적으로도 입증된 노화 관리의 비결을 일상의 예시, 꿀팁과 함께 천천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이 반드시 늙고 약해진다는 뜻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노화라고 하면 단순히 백발, 잔주름, 근력 저하 등을 떠올리시곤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속 장기와 근육, 혈관, 뼈, 뇌까지 본래의 역할을 점점 잃어가는 것이 노화의 본질입니다. 그 결과 치매, 당뇨, 고혈압, 관절염 같은 질병이 한 번에 또는 연달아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노화의 속도를 천천히 아주 확 달라지게 만드는 건 거창한 비법이 아니라 평생 쌓여온 작고 똑똑한 습관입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 생활 습관만 바꿔도 치매 위험은 절반으로 노화 속도는 75%까지 천천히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80대, 90대에도 현역 의사, 교수 등으로 활동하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이 특별한 건강 유전자를 타고난 것이 아니라 평생 실천해온 작은 습관들이 그분들의 노화 속도를 바꾼 결정적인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그분들은 꾸준히 걸으며 자기 손으로 식사를 챙기고 맑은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70대임에도 60대, 심지어 50대처럼 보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피부도 맑고 걷는 속도도 빠르고 말도 또렷하며 무엇보다 내일 뭘 해야겠다는 목표가 있습니다. 누구든 60, 70이 넘어가면 몸 여기저기서 신호가 옵니다. 무릎, 허리, 어깨 아픔부터 시작해서 밤에 잠도 뒤척이고 식후엔 몸이 무겁고 머릿속이 멍해지는 경험도 드물지 않으셨을 거예요. 이런 불편함이 결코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일상에서 무엇부터 시작할 수 있을까요? 하나씩 따라오면서 내 일상의 변화를 상상해 보세요. 노화 관리의 첫 관문은 바로 잠입니다. 잠을 잘 자야 뇌와 근육, 심장, 피부까지 회복이 되고 신경세포, 호르몬, 면역 체계가 젊고 균형 있게 유지됩니다. 잠을 잘 자야 몸과 뇌, 호르몬이 재생되고 회복의 시간표가 잘 돌아가는 것입니다. 실제로 수면 부족이 며칠만 이어져도 뇌에 쌓이는 노폐물이 늘고 집중력과 기억력이 줄고 화를 참기 어렵거나 자꾸만 먹고 싶은 의욕, 또 짙은 피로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뇌에 노폐물이 쌓이고 이게 뇌혈관 질환, 치매, 만성 피로, 기분장애로 이어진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나는 나이 들었으니 새벽에 자주 깨는 게 정상이라 생각하고 그냥 견디는 게 좋다. 이렇게 넘기지 마세요.
혹시 자정 전에는 꼭 잠자리에 드시되 텔레비전이나 스마트폰 불빛이 너무 밝지는 않은지 체크해 보셨나요? 카페인, 저녁 늦은 시간 식사, 늦은 운동 등은 잠을 방해하는 악순환을 부릅니다. 잠에 들기 전 너무 고민하거나 뉴스, 자극적인 영상을 보는 습관은 뇌를 밤새 바쁘게 돌리고 며칠만 반복돼도 만성염증, 당뇨, 혈압상승, 심지어 조기 치매까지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잠자리 조명을 줄이고 자기 전엔 핸드폰 대신 종이책 한 장을 펼치거나 짧은 명상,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깊은 잠을 부를 수 있습니다. 낮에 햇볕 아래 15분 산책, 깊은 코호흡, 스트레칭 5분만 더해도 수면의 질은 크게 바뀝니다. 오늘 저녁부터 자는 시간 30분만 앞당겨 보세요. 그 한 번의 변화가 일주일, 한 달 후 전혀 다른 몸과 기분을 약속해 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은 약보다 강력한 노화 예방제입니다. 걷기도 기지개도 집안일도 적당히 몸을 움직이는 것 자체가 이미 내 몸을 젊게 만드는 시작점이에요. 매일 6,000보 이상 걷는 것만으로도 심장과 혈관 노화, 당뇨, 비만, 치매 위험이 절반 가까이 줄어든다는 연구가 수없이 발표됐습니다. 한국인의 평균 걷기 수치는 하루 4,000보도 안 되는데 6,000, 7,000보만 돼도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뚜렷이 줄어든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오래 걷거나 힘든 근력 운동을 할 필요 없습니다. 집 앞 공원 벤치까지 천천히 걸어갔다가 한 바퀴만 더 도는 것도 충분한 시작입니다. 걷기는 처음에 10분만 시작해도 좋습니다. 바닥에서 스쿼트 5번, 벽에 기대서 30초만 앉아있기, 저녁에 TV 앞에서 발끝 들기, 의자에서 다리 한번 들어 올리기, 이런 작고 쉬운 움직임이야말로 몸 전체 순환을 바꾸는 열쇠가 됩니다. TV 보면서 스탠드업, 스쿼트, 벽에 기대기 등 일상 속 짬 운동을 자연스럽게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요가, 필라테스, 재활운동 강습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시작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이 운동은 체력이 있을 때만 하는 것이라고 여기지만 정작 다리 힘과 근육량이 빠진 뒤엔 회복이 점점 어려워집니다. 여성은 50세 이후 뼈와 근육이 급격히 줄고 남성도 60대 넘으면 기본 근육량이 해마다 줄어듭니다. 지금이라도 일주일에 한 번 근력 운동 챌린지처럼 나만의 약속을 세워보세요. 덤벨, 밴드, 계단 오르기, 요가와 필라테스. 어떤 방식이든 괜찮아요. 꾸준함이 차이를 만듭니다. 근력 운동은 50대부터는 무조건입니다.
나이가 들어 보호자의 도움이 필요해지는 건 다리 근육과 스스로 걷는 힘에서 판가름납니다. 몸의 중심, 이른바 코어 근육 바로잡기도 놓칠 수 없는 주제입니다. 우리 몸은 매일 꾸준히 앉기, 서기, 걷기 자세에 영향을 받습니다. 배, 엉덩이, 골반, 허벅지, 등. 이 부위에 힘이 부족해지면 자세가 점점 무너지고 만성 통증, 변비, 소화불량, 허리와 무릎 통증이 빠르게 찾아옵니다. 복부를 살짝 당기고 등과 어깨는 긴장을 푸는 것, 의자에 앉을 땐 엉덩이를 깊숙이 밀착하고 바닥을 딛는 습관, 하루 한 번만 신경 써도 한 달 뒤 훨씬 가볍게 걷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루 3분, 배꼽 당기기, 배 근육, 골반 근육 수축해보기, 바닥에 앉거나 침대에서 10회씩 다리 들어 올리기, 스마트폰 할 때 의자 깊숙이 등 기대고 어깨에 힘 빼기, TV 광고 나갈 때마다 일어나 기지개 펴기, 10초 하늘 보기와 같은 습관적 코어 운동이 몸 전체의 균형과 장기 건강을 좌우합니다. 생활 속에서 첫걸음으로 삼을 만한 예시도 있습니다. 실제 어떤 70대 여성분은 오래 걷기가 힘들어 휠체어 신세였지만 딸과 함께 3개월간 일주일에 3번 아파트 3층 오르기 습관을 시작한 뒤 6개월 후엔 동네 시장까지 걷기 외출을 하며 크게 달라지셨다고 합니다. 몸에 힘이 붙으니 외출, 취미, 친구와의 약속이 늘고 자연스럽게 우울증, 무력감, 외로움도 사라지더라는 이야기도 하셨습니다. 세 번째, 식사는 습관입니다. 저속노화 식사법을 따라하세요. 뭐든지 먹는 것이 바뀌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많은 분이 나이 드니 입맛이 없고 무엇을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내가 익숙한 입맛이 이미 가공식품, 흰쌀밥, 달고 짠 반찬, 기름진 요리 등에 길들여진 점이라는 겁니다. 이런 가속노화 식습관이 쌓이면 몸은 쉽게 살이 찌고 혈당이 오르고 배가 나옵니다. 무엇보다 바로 피로감, 식후 졸음, 심한 갈증, 야간 소변, 결국은 당뇨와 지방간, 혈관질환 등 만성병과 연결됩니다. 한 번이라도 끼니마다 흰쌀밥, 흰빵, 국수, 떡, 설탕, 과자, 청량음료 등으로만 배를 채우면 몸이 점점 나른해지고 식후 1시간 만에 피로와 졸음, 그 후엔 다시 금방 배가 고파지는 경험 한 번쯤 하셨을 겁니다. 몸이 피곤하고 머리가 멍해지는 brain fog도 이때 잘 나타납니다. 내 식탁을 1960, 70년대 집밥 식습관으로만 바꿔도 노화 속도가 확실히 늦춰질 수 있습니다. 몇십 년 전만 해도 우리는 정제되지 않은 잡곡밥, 각종 채소, 두부 또는 생선, 김, 제철 과일 이런 음식으로만 한 끼를 차렸죠.
거창한 웰니스 식단이 아니라 잡곡 5대, 흰쌀 5의 밥, 4가지 색깔의 채소 반찬, 조금의 두부나 계란, 바다에서 온 해조류, 그리고 껍질째 먹는 과일을 추천합니다. 주스, 청량음료, 믹스커피, 과자, 아이스크림 대신 물 한 잔과 사과 한 조각, 제일 먼저 내 손에 쥐어주세요. 식단을 바꾼다는 건 매 끼니 거창하게 챙기는 게 아닙니다. 오늘 하루 흰쌀 대신 현미밥 등 잡곡밥, 반찬 하나만 채소 무침으로 시작해보세요. 군것질은 않더라도 생과일 전과 한 줌 먼저 손에 들고 시작하면 훨씬 쉽게 바뀝니다. 간식을 줄이고 냉장고 안에서 과일과 견과류를 꺼내놓는 것만으로도 첫 발걸음이 됩니다. 세 끼가 부담스럽다면 하루 한 끼만 집밥 챌린지, 과일, 채소, 통곡물을 믹서기로 갈아 먹는 대신 꼭 씹어서 드세요. 씹는 행동 자체가 뇌와 호르몬에 젊음을 줍니다. 가족과 짧은 대화, 표정, 감정을 나누는 것까지 식탁 위의 행복이 곧 건강이니까요. 실제로 한국, 지중해, 일본의 옛 마을 어른들은 화려한 건강식이 아니라 잡곡밥 한 공기, 순한 된장국, 제철 채소, 작은 생선구이, 신선한 과일 한 접시, 이런 평범한 집밥으로 매일을 버티셨기에 지금의 100세 시대 장수주역이 되셨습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 마음 챙김입니다. 아무리 건강해도 만성 스트레스와 불안이 이어지면 몸도 뇌도 망가집니다. 한국, 미국, 일본 공통으로 가장 빠르게 노화 시계가 빨라지는 원인 중 만성 스트레스가 여전히 1등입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이 위험에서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본능이지만 이게 길어지면 만성염증으로 바뀌고 호르몬 기능 저하, 면역력 저하, 기분장애, 인지력 저하, 심하면 만성피로, 불면증, 우울증, 각종 심혈관, 대사성 질환까지 생깁니다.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애는 건 불가능하지만 한 번에 다가오던 걱정, 부정적 생각, 초조함을 잠시 내려놓는 작은 시간을 하루에 3번만 갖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하루 10분 산책 후 잠깐 멍 때리기, 고마운 사람에게 문자 한 통, 짧은 전화 한 통만으로도 긍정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산책길 벤치에서 잠깐 다리를 뻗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하루에 고마웠던 한 가지를 떠올리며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것만으로도 내 몸속 호르몬 반응이 바뀝니다. 감사일기 혹은 오늘 잘한 것 한 줄만 짧게 써도 만족감과 회복 탄력성이 올라간다는 것을 경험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명상 앱, 유튜브 짧은 호흡 명상 따라해보기, 아무것도 안 하는 심해 3분. 이 작은 변화가 스트레스를 버티는 힘, 회복 탄력성을 결정합니다. 다섯 번째, 피부 관리도 실제로 전신 건강에 연결됩니다. 피부 노화는 겉모습만 변하는 게 아니라 피부 아래 면역세포와 신경세포, 혈관, 콜라겐 섬유까지 끼치는 영향이 큽니다.
햇볕 노출, 피부 건조, 만성염증의 반복이 주름, 검버섯, 칙칙한 피부를 만듭니다. 오전이나 오후 잠깐 산책할 때 집안 마당에서 쉴 때도 꼭 SPF 30 이상의 선크림을 꼼꼼히 바르세요. 비타민 D를 햇빛으로만 만드느라 오래 나갔다가 피부암 위험, 광노화, 조기주름이 생기는 사례가 매년 늘고 있습니다. 햇볕 아래에서 15분만 보내도 충분하니 나머지는 꼭 피부 방어벽을 신경 써주세요. 피부가 얇고 속건조, 가려움, 잦은 손상이 느껴진다면 매일 보습제 사용, 일주일에 한 번 스크럽, 1리터 이상의 충분한 물 마시기로 피부 면역부터 챙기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술, 담배에 대한 억압적 통제도 완벽하게 성공하지 못했다고 해서 자책하지 않아도 됩니다. 술은 마시면 기분이 잠시 좋아지는 듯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노화, 혈압 상승, 염증, 각종 암 위험을 다 올립니다. 담배는 굳이 말 안 해도 아시겠죠. 하지만 한 번에 완벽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일상에서는 건강 루틴을 최대한 지키고 가끔이지만 가족, 친구와 모임에서 음식을 즐기며 적당히 치팅 데이, 작은 유연성도 인생 건강법의 일부입니다. 주말 가족 모임, 소소한 치팅 데이 때는 적당히 즐기고 평일 내내 마시는 습관만 바꾸는 걸로 충분합니다. 진짜 건강법은 내가 평생 지킬 수 있는 적정선 만들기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많은 분들이 운동, 건강식 쉬운 것 같아도 금방 포기해요. 꾸준하게 하기가 쉽지 않아요. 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는 혼자 힘들게 버티기보단 이웃, 동네 친구, 가족과 짝을 만들어 함께 걷거나 실천일지를 써보거나 스마트폰 메모장에 오늘 실천한 한 가지 쓰기 정도만 시도해보세요. 한 번에 크게 바꾸려 말고 하루 10,000보 걷기, 다음 날은 집 근처 마트까지 한 바퀴처럼 작은 변화 하나씩만 꾸준히 늘려보세요. 건강식도 맛없고 복잡해서 못하겠어요 라고 하신다면 아예 바꾸려고 하지 말고 기존 식사에서 흰쌀 대신 잡곡밥, 반찬 한 개만 채소로 바꿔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요. 평생 해결 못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되신다면 완벽히 없어지지는 않아도 하루에 단 5분 나만의 시간, 산책, 음악, 일기장 등 만들기만으로도 뇌와 몸이 회복력, 탄력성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이 실험으로 입증되어 있습니다. 꾸준함이 쌓이면 처음엔 느리지만 어느 순간부터 눈에 띄게 몸도 바뀌고 자신감도 돌아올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장수촌, 일본 오키나와의 어른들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마당 쓸기, 텃밭 가꾸기, 마을 산책, 노래방 모임처럼 누구와 함께 생활을 나누며 건강을 이어왔습니다. 늙음은 누구라도 피할 수 없지만 늙어가는 속도와 방향은 오늘 당장 내 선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 80에서 90세까지 활기차게 일하고 여행 다니고 손주 돌보는 분들 모두 이 원리를 지키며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에 작지만 가장 결정적인 첫걸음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끝난 후 곧바로 실천할 한 가지, 그게 집밥 한 끼, 10분 산책, 평소보다 30분만 일찍 잠드는 것, 어떤 것이든 작게 시작해보세요. 지금 당신이 40대든 70대든 새로운 변화는 전혀 늦지 않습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내 인생의 커다란 자산이 되는 순간 그 젊음과 건강을 꼭 실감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은빛노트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과 생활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